올라오는 버스 안에서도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왜냐하면 그래도 혹시나 잘 할 수 있을까, 잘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 대표님 만나 뵙고 상담 받아보고 하니까 그 걱정이 하나도 없어졌습니다.
자, shaving이 끝났습니다. Shaving 끝났는데요. 보신 것처럼 삭발을 하고 나니까 머리가 없는 부분과 있는 부위, 그리고 머리카락 속에 감춰졌던 이 흉터 부위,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렇게 모발 이식을 하셔서 이 비절개 흉터, 뭔가 펀칭 기계를 쓴 듯한 이 느낌이 적나라하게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삭발을 하고 시술하면 이렇게 머리가 없는 부위, 있는 부위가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기 때문에 시술할 때 가장 높은 퀄리티로 시술할 수 있고요. 보신 것처럼 모발이식 하셨기 때문에 헤어라인이 너무 일정하죠. 일정한가? 헤어라인이 뭔가 이쪽 부분도 둥글게 잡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안 이쁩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시술해 드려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모발 이식한 부분이 후두 모발을 채취해서 시술했기 때문에 옆에 사이드 모발보다 가르마 정수리 모발보다 굉장히 굵죠. 이게 모발 이식의 단점이기도 한데요. 이런 굵기에 따른 이질감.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 커버해 드릴 겁니다. 그럼 혹시 뭐 학창시절 뭐 좀 사건 사고 많았나요? 이 딱 부위가 조금 약간 벽돌 자국 같기도 하고 <laughs> 소집장 자국 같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런 흉터 부위도 완벽하게 커버를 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삭발하고 나니까 두상이 굉장히 이쁘세요. 디자인 잡고 삭발 스타일로 다니시면 굉장히 힙해 보일 것 같고요. 그만큼 패션과 자기 스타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있는 부위 기준으로 해서 없는 부위만 딱 채울 거고요. 그런 다음에 모발이 있는 부위가 없는 부위랑 색이 똑같아진다. 그러면 전체 톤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보통 남성분들이 옆에 사이드 부분에, 이런 측두 사이드 부분에 이렇게 구렛나루도 없고 밀도가 떨어진 거 보이시죠? 이 부분도 제가 구렛나루도 만들어 드릴 거고요. 사이드 부분도 머리가 있는 부분 기준으로 해서 없는 부분 채워서 머리가 차 보이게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머리를 길렀을 때보다 더 이제 적나라하게 머리숱이 없는 부분도 보이고 해서 이제 좀 충격적이었고요. 생각보다 상태가 안 좋았구나 라는 게 딱 나와서 충격적이었고, 지금은 설레기도 하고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이크로 청담 탈모 아카데미 대표 마이크로 원장입니다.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마이크로 간다 2탄이었죠. 드디어 이제 시술 완성했고 이제 진솔한 인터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기소개는 이전에 저희가 사전 인터뷰로 했기 때문에 그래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거제에 살고 있고 지금 마이크로닷 대표님을 만나서 <laughs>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김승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로운 삶이요?
네.
진짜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마이크로 청담 저를 만나기 전과 후가 달라지셨다는 말씀 같은데 어떤 면이 크게 달라지셨나요?
네네. 제일 큰 거 중에 하나는 자존감? 그게 제일 일단은 우선적이고 어딜 가도 좀 당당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자신이.
그럼 자존감. 그리고 지금 헤어스타일도 지금 머리를 기르고 있는 상태이시잖아요.
네네.
어떠세요?
앞전하고 지금 많이 달라진 게, 제가 이제 머리 스타일을 어떻게 할 건지를 고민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존감이 올라가다 보니까 옷에도 관심이 생기고 좀 화사한 옷 이런 거에도 관심이 생기고, 네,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지금은 우리 고객님께서 어떤 상태냐면 일단 삭발 상태에서 시술을 받으셨죠.
네.
받고 난 다음에 윗머리를 좀 기르고 옆머리는 좀 짧게 치는 약간 포마드 투블럭 스타일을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윗머리를 기르고 있는 상태고요.
네네.
그리고 옆에 흰머리가 많으셨잖아요. 여기에 지금 제가 구렛나루를 만들어 드렸는데 어떠세요?
네네. 네네.
흰머리가 있지만 느끼는 게?
확실히 예전에는 이거를 흰머리 때문에 깎지도 못하고 또 기르면은 숱이 없어서 기르지도 못하고 이러는 좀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깔끔하게 깎아도 구렛나루가 있기 때문에 스타일을 하는데 훨씬 좀 자유롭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보면 옆에 구렛나루 시술한 다음에 흰머리가 있지만 머리가 많은 상태에서 약간의 새치가 있다 이런 느낌? 흰머리만 있을 때는 아, 흰머리도 있고 머리숱도 없고 그런 느낌인데 지금은 전혀 그 새치가 눈에 안 띄입니다. 안 띄고 굉장히 옆라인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앞라인, 그리고 옆 사이드 라인, 구렛나루 라인까지 제가 디자인을 좀 잡아드렸는데 어떠세요?
아무래도 느낌이 깔끔해졌다, 또렷해졌다, 사람 인상이 딱 뭐라고 표현은 못하겠는데 깔끔해진 느낌?
깔끔.
댄디해진 느낌?
아, 댄디.
네.
근데 이런 거 자체가 지금 제 자존감이 올라가서 이런 게 자신감도 생기고 누구를 만나서도 좀 자신 있게 얘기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많이 바뀌었는 것 같아요.
주위 반응은 어떠세요?
어머니만 놀라셨고 <laughs> 주위에 이제 지인분들은 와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뭐를 했는지는 모르겠다, 갑자기 왜 머리를 밀었느냐, 이별을 했느냐 <laughs> 뭐 이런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뭐가 바뀌었는 것 같긴 한데 뭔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두피문신 했다고 혹시 말씀 한번 해보셨어요?
네, 친한 지인에게만.
네.
<laughs> 네.
그 지인이 두피문신 한 거 보고 어떻게 무슨 다른 얘기는 없던가요?
원래는 그런 쪽에 관심이 없던 사람인데 나도 받아볼까? 그리고 자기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그리고 소개해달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거제에서 여기 청담까지 굉장히 거리가 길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차비도 많이 드는데 그만한 가치가 있으셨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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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당연한 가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시간 자체는 뭐 경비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평생에 남을 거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오는 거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없었고, 그리고 오히려 주변에서 이제 했는지를 몰라서 저한테 뭐를 했는 것 같은데 하길래 제가 답답해서 얘기를 했어요. 두피 문신했다, 이렇게 했다 하니까, 아, 뭔지는 모르겠는데 뭐가 바뀌었더라, 잘생겨졌는 느낌?
네.
뭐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바뀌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걸 알아보는 거에 있어서 좀 진상에 가깝게 너무 꼼꼼해요. 네, 완벽주의에 가깝다 보니까 그래서 좀 오래 걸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주위에서 얘기하는 게 네가 갈 정도면 와 진짜 나도 가야 되겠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마 거제도에서도 문의가 아마 많이 오지 싶습니다. 네.
일단 한 통도 없었고요. 혹시 얼굴 성형하신 거 있으세요?
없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죠.
네.
네, 저도 없지만 만약에 하게 되면 저는 진짜 멀더라도 진짜 잘하는 데에서 비싸더라도 돈 주가면서, 왜냐면 내 외모를 결정하는 요소라서 그 정도 투자는 저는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고칠 게 없네요. 저도 뭐 고칠 게 없지만 우리 고객님은 고치고 싶은 부위가 혹시 있으실까요?
앞전에는 그런 생각을 어디를 고쳐야 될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굳이, 네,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나요?
그죠?
새끼 뭐야?
왠지 조금 여자를 대할 때 느낌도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앞전에는 속으로 그냥 끙끙 앓았죠. <laughs> 네.
<laughs> 멀리서만 바라보고.
네, 멀리서만 바라보고, 네, 그리고 지나가면 아쉬워하고.
<laughs> 멀리서.
네. 근데 지금은 자존감이 올라가다 보니까 예전보다는 조금 더 가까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네.
<laughs> 예전에는 몇 미터.
예전에는 저 사람이 눈치 못 챌 정도 거리.
지금은?
지금 바로 옆에서 이렇게. <laughs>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는 머리를 위에 삭발을 했지만 길러야 되기 때문에 헤어라인을 많이 낮추진 않고 대칭 정도 맞춰드렸고요.
네네.
그리고 머리를 길렀을 때 전혀 이질감 안 나게끔 해드렸는데, 처음에는 제가 조금 삭발로 다니는 거를 좀 권유를 한번 해드렸잖아요.
네네. 네네네.
삭발로 다니면 원하는 디자인으로 이마도 좀 더 좁게 뭐랄까 패션 스타일로 만들어 드리겠다 라고 했는데, 그래도 그것보다는 머리를 한번 더 기르고 싶어 하셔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드렸는데, 지금 머리가 조금 기르고 있는 상태인데 어떠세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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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길렀을 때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가 되고, 그리고 다시 미는 거에 대해서도 거부 반응은 없습니다. 주위 반응도 괜찮았기 때문에. 네.
처음에는 그래도 약간 머뭇했잖아요. 삭발로 딱 할 때.
네, 그렇죠.
그때와 지금과는 완전 달라진 거네요, 인식이.
네네. 다른 점은 아무래도 삭발을 해버리면 탈모인을 인정하는 느낌? 탈모 상태로 좀 다니는 느낌이라서 좀 거부 반응이 컸었는데, 시술을 받고 하면서 이제 머리를 조금씩 지금 자라고 있는 과정에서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는 게, 일단은 길러도 보고 스타일을 내보고, 그리고 그때 시술을 받고 나서 나름 제 자신이 괜찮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르다가 또 뭐 멋있는 스타일을 하고 싶다, 또 여름이 오고 이러면은 삭발을 다시 할 의향도 있습니다.
그럼 완전히 삭발 인식에 대한 게 완전히 바뀌신 거네요.
네, 아무래도 완전히 바뀌었죠. 그때는 삭발을 상상조차도 못했었고 가리기 급급한 그런 상황이었죠.
맞아요. 이제 봄이고 올 여름이 다가오는데요. 여름 휴가라고 생각하면 두피문신 받기 전과 후를 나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전에는 물놀이 할 때 어떻게 좀 제약이 없어지셨어요?
아, 예전에는 물에 들어갔다가 못 나왔죠. <laughs> 바로
<laughs> 그게 숨을 어떻게 쉬었어요? 숨을? <laughs> 네.
봉지를 뒤집어 쓰고 나왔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영화에서처럼 촥.
근데 지금은 이제 진짜 전혀 그런 걸 신경 안 쓰고 이제 여름 휴가를 즐기셔도 전혀 머리에 신경 안 쓰잖아요.
네네. 네네. 전부 대표님 덕분입니다.
아우, 아닙니다. 저는 뭐 저희 시술 자체가 1회로 끝난 시술도 아니고 저희가 한 5차 정도 진행되면서 시술 과정 중에 느끼셨던 점?
회차별로 차이가 있다면 1회차에도 만족은 했는데 조바심이 났었어요. 빨리 2회차, 3회차, 4회차 멋있어지고 싶다. 근데 제 자신이 좀 변한다고 느껴졌는 게 구렛나루가 생기면서, 네, 그러면서 제 자신의 텐션이 올라갔어요. 그때부터는 왔다 갔다 피로도도 없었습니다. 올라올 때 진짜 즐거운 마음으로 올라왔고, 내려가서 또 멋있는 모습을 거제도에 마음껏 자랑하려고 <laughs> 아주 편안하게 내려갔습니다. <laughs> 네.
그런 나루를 하면 진짜 약간 광대 튀어나온 것도 커버도 가능하고, 그죠? 뭔가 조금 약간 얼굴도 좀 작아 보이는 느낌도 있고, 또 옆에서 봤을 때 약간의 디자인이 잡히니까 좀 이뻐 보이잖아요, 그 라인이.
샤워할 때 제 자신이 섹시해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그 샤워했을 때 그 섹시한 표정을 느끼셨다는데 혹시 한번 재현 가능할까요?
아, 네네.
너무 무서워요.
죄송합니다. 네.
네, 우리 두피문신으로 정말 새 삶을 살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네네.
혹시 솔직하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고민하시는 분들, 저도 고민을 했기 때문에 어떤 고민을 하시는지 충분히 이해는 갑니다. 근데 혼자 이 고민을 해봤자 해결되는 부분은 없어요. 그럴 것 같으면 오셔서 상담이라도 받아보시고, 무조건 하라고 권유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시술을 받으실 것 같으면 확실하게 여기 마이크로 청담을 오셔서 이중 투자하지 마시고 오셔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멀리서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네네.
왔다 갔다. 그래도 우리 고객님께서 만족하셨기 때문에 저 또한 보람을 굉장히 느낍니다. 그래서 제 직업이 이런 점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긴 하고요. 그러면 앞으로 제가 고객님 거제 미남에 대한 이 머리빨 평생 책임져 드릴 거고요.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가 항상 인터뷰할 때 이게 고객님의 진심이 담겨져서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한데요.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러신 분들이 이제는 그런 스트레스를 해결해서 우리 고객님처럼 새 삶을 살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인터뷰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거제에서 오셨던 고객님은 확실히 처음에 뵀을 때보다 지금 뵐 때가 굉장히 tension up? 표정도 되게 밝아지셨고요. 그리고 옷 스타일도 굉장히 밝아지셨고, 그리고 자존감, 자신감이 높아진 게 제가 이 인터뷰하면서 느꼈고 시술하면서 계속 느껴서 굉장히 조금 뭐랄까요, 앞으로도 인상이 가장 많이 남을 것 같은 우리 고객님이시지 않으셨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저를 통해서 두피문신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면 굉장히 보람 있는 직업을 제가 잘 선택했구나 라는 것도 있고, 제 자신도 굉장히 뿌듯하고요. 그래서 두피문신은 진짜 잘하면 정말 좋은, 진짜 삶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미용 시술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잘하면. 네. 되게 마음에 드세요?
아, 네.
네, 지금 마무리 됐고요.
네네.
나중에 7월달쯤에 워낙 이제 머리 기르시면 그때 한번 더 오셔서, 예, 저한테 마지막으로 한번 더 확인 받으시면 됩니다.
네. 네네. 네네. 아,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올라올 때마다 놀러 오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거 큰 건 아니지만 감사한 마음에 네, 대표님 선물 네, 잘 해주셔서 제 인생을 바꿔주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아니에요.
이 비싼 건데, 이거?
<laughs>
비싼 건데? 감사합니다. 근데 사이즈가 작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잘 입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도 제 건가요?
아, 이거는 가방만 어디서 <laughs> 주워왔어요.
<laughs> 이건 아니죠?
네, 제가 오너가 안 했네.
아, 네, 네. 아, 진짜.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같이.